오후, 다른 사람인 것 같아. 어색해. 잠을 아유, 어색해 죽겠어. 깜짝 놀래, 깜짝. 으아. 탈색을 했습니다. 심지어 긴 머리 탈색. 진짜 가발 쓴 것 같아요. 무슨. 잠시만요. 핀 좀 빼고요. 머리 언제 했냐고요? 어제랑 이틀 전에 했어요. 리허설 끝나고, MMA 리허설 끝나고 새벽에 하고 다음날 오후에 두 번 나눠서 했어요. 무슨 애니메이션 약간 그런 느낌 같다. 그리고 확실히 탈색하니까 쌩얼이 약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머리 세팅도 안 돼 있고. 아무튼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라 저희가 MMA 처음 나가게 되었는데 정말 상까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단 말 드리고 싶어서 켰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준비 많이 하기도 했고, 네. 에이티니에게 감사하단 말 전하고 싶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 뮤직뱅크도 1등을 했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그때는 이제 공연 전날이라 준비하고 있었는데 소식을 듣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한 일들이 하나하나씩 너무 쌓이고 쌓여서 너무 많아져서 행복한 요즘입니다.
사실 이제 탈색한 거는 제 계획 중 하나였어요. 아직 몇 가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완료한 후에 장발을 놓아주려고 합니다. 장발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이었고, 또 이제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지만, 와, 근데 진짜 볼 때마다 신기하네. <laughs> 나 아닌 것 같아. 아무튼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니요, 가발 아니고 진짜 탈색했어요. 탈색 한 3번, 4번 한 것 같은데 하고 보색 샴푸로 해서 지금 약간 빛 받아서 그런데 보랏빛이 좀 돌긴 합니다. 핑크는 계획이 없습니다. 네. 약간 오묘하죠? 보랏빛, 초록빛, 약간 노란빛 살짝 다 섞여있는. 그치만 우리는 그걸 실버라고 하기로 해요. MMA 네컷 찍었냐고요? 찍었죠. 바로 찍었죠. QR코드 안 보여줄 거임. 무대하기 전에 찍었어요. QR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예 안 보내줄 리가 있습니까? 그럴 거면 왜 찍었겠어요? 그쵸? 에이티니에게 안 보여주면은 이런 걸 왜 찍어요? 안 찍습니다.
밥은 아까 민기랑 산이랑 치킨 시켜서 먹었어요. 아까 리허설하다가 목에 담이 걸려가지고 왜 이렇게 근육이 잘 뭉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머리 탈색 어제 했습니다. 어제. 정확히 말하면 이틀 전에 했고요. 어제 했습니다. 왜 탈색했냐고 물으신다면 장발로 탈색을 해보고 싶었고 이제 머리 자르기 전에 몇 가지 좀 더 해보고 싶어서 했어요. 이거는 딱 한 달만 유지할 생각입니다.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한 달만 하고 이제 그만할 겁니다. 머릿결 좀 상하긴 했는데 앞머리도 좀 많이 잘리고 근데 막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뿌리 탈색하고 하면 또 그렇겠죠? 트리트먼트 잘하고. 투어 때는 흑발로 갈 예정입니다. 제 또 다른 계획 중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투어 때는 장발을 유지할 생각입니다. <coughs> 역시 슈퍼 제이. 실번이랑 포즈 적어달라고요? 아우, 아우, 목이 안 움직여요. 너 내가 자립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왜 안 쓰냐? 귀 때문이네. 됐다.
아이, 어떻게 해야 되지? 안 씻냐고요? 그거 당연한 질문인데 메이크업을 했잖아요. 세팅이 돼 있잖아요. 라이브를 켰죠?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알겠죠? 고개가 안 돌아가요. 하면서 윙크하기. 진짜 약간 어색하다, 너무. 내 자신이 거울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가발 아닙니다. 제 머리라고요. 제 머리예요. 여러분, 힘들게 탈색했어요. 가발 쓰고 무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머리가 스프레이를 많이 뿌려놔서. 근데 진짜 가발 같아. 내가 봐도 좀 가발 같아. 탈색한 성화가 오랜만이라 적응 중이라 그래. 말을 이쁘게 하네. 진심 처음에 안 믿겼다고요? 그치. 갑자기 탈색이라니, 그쵸?
으악! 신기해. 진짜 신기하다. 장난감 같아요. 눈썹은 탈색을 해야겠다. 오늘 솔로 퍼포먼스 멋있었다고 감사합니다. 독무는 이제 원래 이제 포효하는, 샤우팅하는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이제 거기서 뭔가 멘트를 할지 아니면 소리를 지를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뭔가 코첼라도 생각이 나고 곡 분위기를 확 바꾸는 포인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소리 지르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근데 자칫하면 되게 이게 뭔가 우스워 보일 수도 있을까봐 고민을 좀 했거든요. 근데 내가 진지하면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진지할 수 있을 거라는 뭔가 판단이 섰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생각보다 런웨이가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총총총총 걸어가서 옷도 원래 제가 받아서 촥 하고 걸치는 거였는데 생각보다 너무 돌발 상황이 일어날 것 같아서 그냥 댄서분들이 입혀주시는 걸로 바꿨고, 좀 아쉬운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또 에이티니에게 멋진 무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심지어 상까지 또 받아가지고 너무 뜻깊은 하루였어요. 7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있네요.
많은 것들이 변하긴 했지만 그냥 <clears throat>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아무튼 저에게는 좀 여러모로 의미가 깊은 무대였습니다. 저희 오늘 무대 연출해주신 피디님이 계셨는데 좀 동기부여가 다시 됐어요. 많은 무대를 했지만 사실 너무 바쁘고 팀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정말 허투루 하시지 않고 정말 저희 에이티즈 무대를 진짜 그 마음이 너무 느껴졌어요. 제 마음의 불씨를 다시 키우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또 무대들이 많다 보면은 또 아쉬운 무대도 생길 수도 있을 거고 또 상황이 따라주지 않는 때도 있겠지만 그냥 좀 부끄럽지 않게 연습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좀 다시 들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좀 뭔가 힘이 빠지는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그냥 이게 사람이 굉장히 초라해질 때가 저는 신념이 무너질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믿어왔던 것들을 약간 뭔가 무너지는 그런 걸 느낄 뻔하다가 이번에 MMA 준비하면서 좀 그런 것들을 다시 찾게 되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후회는 없어요. 좀 아쉽긴 한데 연습 때 더 잘한 부분들이 있어서. 근데 그리고 우리 에이티니 생각하면 또 그게 그렇게 될 수가 없더라고요. 그게 어떤 무대가 됐든.
참 짧은 시간에 참 많은 감정을 느끼죠, 그쵸? 이게 겨울이라 그런가? 아무튼 저는 스스로와 늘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세요. 지진 않을 겁니다. 제 다짐은 그래요. 고민도 많고 생각도 많은 애지만 결국에는 긍정일 거니까 어쩔 수 없나 봐요. 사람이 그렇게 태어난 것 같아요. 또 그런 환경에서 커온 것 같고 저희 부모님들이나 멤버들이나 보면은 그게 그렇게 될 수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감사하다는 말을 다시 한번 전하면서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하고 이제 또 남은 무대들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알겠죠? 또 남은 사인회들이나 그런 일정들도 있고 하니까 오늘이 11월 마지막이죠. 11월 달은 뭔가 소통이 좀 부족했던 달이었던 것 같네요. 생각해보면 활동한다고 활동하랴 준비하랴 제가 준비 같은 게 있으면 조용해지는 거 아시죠? <laughs> 아마 제 오래된 덩프들은 이미 눈치챘을 거예요. 애가 좀 뜸하면 아예 또 뭐 하고 있겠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 티가 나나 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는 게, 찾아오는 게 뭐라고 해야 되지? 소통하는 게 저한테는 그래도 힐링이고 잠깐 쉬어가는 타임이니까 알겠죠? 오늘 하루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제 뮤직뱅크 1위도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럼 전 가볼게요. 빠빠이. 아, 잠깐만. 이틀 전인가? 인스타 사진 봤어요? 봤어, 안 봤어요? 내가 봐도 너무 잘 나옴. 내가 봐도 예뻤어. 인생 사진이야. <laughs> 아니, 이제 민기랑 나가가지고 인스타 업로드 할 거 찍으려고 이제 나갔는데 제가 민기 걸 찍어주고 민기가 제 걸 찍어줬는데 그 카메라에 민기 손이 이렇게 걸려있는 거예요, 다. <laughs> 그래가지고 민기 씻고 있을 때 매니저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형 혹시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어요? 이래가지고 다시 나가서 다시 찍었는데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오히려 좋아. 산에는 안 나갔었어요. 그것도 공개해달라고요? <laughs> 고민 좀 해볼게요. 아무튼 그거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렇다고. 갈게요. 안녕.